네, 안녕하세요. 뚱이화분입니다. 네, 오늘은 수요일이에요, 벌써. 아, 오늘 날씨 좀 덥죠? 오늘 더워요. 다시 여름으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날씨네요. 네, <laughs> 네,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세트는 만원짜리 아이들 다섯 개 오만 원 세트입니다. 네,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십 센티미터. 높이는 구 센티미터. 구 센티미터. 십 곱하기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. 네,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네, 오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갈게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도 만원짜리 아이들 다섯 개 오만 원. 네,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십 센티미터. 십 센티미터. 높이는 구 센티미터. 구에서 십 정도 보시면 돼요. 네, 입구 구에서 십, 높이도 구 센티미터. 이 정도 나오는 원형 아이들이라 요거는 진짜 식재해놓으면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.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라 식재해놓으면 또 되게 귀여운 맛이 있고 가볍고 좋아요. 네, 다섯 개 오만 원 랜덤 선물 갑니다. 랜덤 선물이 뭐 하나가 갈지 두 개가 갈지 몰라요. 네, <laughs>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세트도 이렇게 네 아이 묶었습니다. 오만 육천 원 세트예요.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예요. 십 곱하기 십 점 오, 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 보세요. 사각 통다리예요. 십 곱하기 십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사각입니다. 굽다리 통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이거 진짜 식재해놓으면 이쁘더라고요. 이 아이들도 사이즈 좋아요. 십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네 아이 오만 육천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육만 원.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. 십일 센티미터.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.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 보세요. 네, 약간 사각이에요. 이렇게 약간 사각이고요. 네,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십일 곱하기 십 센티미터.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. 다섯 개. 네, 육만 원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도 이렇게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. 십일 곱하기 구 센티미터예요. 십일 곱하기 구 센티미터. 네, 이렇게 해서 다섯 개. 너무 예뻐요, 이거. 사이즈도 좋고. 네, 이렇게 해서 육만 원, 육만 원 세트 보내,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이 아이들도 네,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구만 이천 원이에요. 구만 이천 원인데 구만 원 갈게요. 이천 원 떼고 구만 원에 갈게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. 십이 센티미터. 십일 점 오에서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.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예요. 십에서 십일. 네, 개당 이만 삼천 원짜리 아이들. 네, 네 아이 묶었습니다. 네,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구만 이천 원인데요. 이천 원 떼고 구만 원에 갈게요. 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구만 원에 랜덤 선물 갑니다. 다음 세트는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십만 원 세트예요. 네, 네 개 십만 원, 네, 십삼 센티미터 나와요. 십삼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, 십이 점 오, 십삼. 요거는 내경을 봐야 되거든요. 네, 요게 이렇게는 넓어요. 이렇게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십일 센티미터. 내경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예쁘죠? 높이는 십 센티미터. 끝에서 끝 십삼 센티미터, 내경 십일 센티미터, 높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. 네, 개당 이만 오천 원이고요. 네 아이 묶으면 십만 원 세트. 십만 원 세트 구매하시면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어, 너무 이뻐요. 이렇게. 색감 이쁘죠? 이렇게. 그래서 전이 이렇게 생겼어요. 십만 원, 예, 이렇게 십만 원 세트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 요거 딱 세 개 남았는데 요거 세 개 칠만 원 내려가세요. 세 개 칠만 원. 사이즈 좋아요. 십칠, 가로 십칠, 세로가 십이, 가로가 십칠, 아이고, 세로가 십이 센티미터, 십삼 센티미터 돼요. 십이 점 오. 직사각이고요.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, 십 점 오에서 십일 센티미터 돼요. 네, 이렇게 널찍한 직사각이에요. 이거 진짜 리톱스나 코너 심기 정말 좋죠. 이런 합식하기도 좋고. 네, 이런 느낌이라 깔끔한 느낌이라, 네, 합식해놔도 너무 예뻐요. 다육이. 네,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칠만 원 데려가세요. 칠만 원에 랜덤 선물 갑니다. 네, 다음 아이들 요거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. 육만 원 세트 갈게요. 요거 십칠, 십삼 직사각이에요. 요거는 요것도 직사각. 십, 십육 점 오, 십육 점 오, 십삼. 사이즈 좋아요. 방금 아이들이랑 비슷한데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. 네, 디자인 좀 다르죠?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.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다음 세트 요거 딱 세 개 남았어요. 요거 세 개 칠만 원 내려가세요.
십사 점 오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 돼요. 십오 센티미터, 십사, 십오, 높이 십삼, 십이, 높이 십이, 십삼. 네. 이 아이만 거의 십삼이네요. 높이는 십삼, 입구는 십사, 십오. 네. 이렇게 칠만 원 데려가세요. 보시면 여기 꽃이 살짝, 아이고, 죄송해요. 여기 살짝 이렇게 조금 떨어졌어요. 여기가 떨어져 나갔는데 나간 상태로 이렇게 유약이 발린 거라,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칠만 원 데려가세요. 네, 이렇게 해서 칠만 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. 아, 요즘 또 선물, 제가 팔월달에 막 선물을 팍팍 드렸잖아요. 그거 때문에 또 클레임이 들어왔어요. 그래가지고, 네. <laughs> 어, 이제 선물은 랜덤 선물로 대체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 또, 그쵸. 힘든 시기에 또 다들 힘드니까 또 그런 문제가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랜덤 선물로 대체해 드릴 거고요. 네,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